일단 첫 번째 성, 저 신호탄 제가 쓸게요. 대충 보니까 한 사, 오십 초 후에 한번 쓰면 돼. 안 겹쳤나? 어디야? 오케이, 빅레기. 앞에 빅레기. 하, 운이 좋다 이번에.
어, 나이씨. 저거 무기 바뀌었네, 이미지. 이쁘네.
긴장된다.
저거 나중에 인형 모양으로 아바타 팔 수도 있다던데. 오페.
물약 먹고.
퍼져서 들어가, 퍼져서.
점프 세 번.
찍기!
기공으로.
아야.
큰 점프. 저한테.
설마 여기는 아니어라.
비를 프레스인가? 프레스 아니구나.
아니요.
얘, 얘를 최대한 빨리 잡아야 돼. 큰 점프. 아, 왜 자꾸 나한테 와. 삼 점프.
아, 그럼 점프 오지게 하네, 씨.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또 브레스. 아니, backstep.
하고 있어.
돌진. 큰 점프인가?
네, 큰 점프.
어, 큰 점프가 얘, 얘 되게 무섭네.
브레스.
옆으로.
오케이.
무력화.
일어나는 거 조심해요. 일어나는 거 조심해. 일어날 때.
뭐엔 불이. 점프.
오, 큰일 날 뻔했다, 씨.
난 쪽이었어요. 또 점프.
삼 점. 브레스.
돌진.
어르기가 올 때가 됐는데.
아니, 아, 아, 신, 아, 안 오면 좋은 거야.
안 오면 좋은 거예요.
아, 신경 쓰면 안 돼.
세 번 이상 겹치면 못 잡으니까 최대한 해봐야 돼.
신경 쓰면.
로스가 어마어마하니까. 삼 점프.
얘를 무조건 팔, 구 분 때 잡아야 돼.
네. 안 죽는 게 포인트. 안 죽고 딜 넣어야 돼요. 죽으면 딜로스 어마어마하니까.
무력화.
일어날 때 조심하시고. 일어날 때.
부적 떴다.
도망간다.
도망친다!
신호탄 쓸게요.
어디로 가냐? 어레기 절로 갔네.
이쪽,
겹쳤냐, 쟤네 설마?
아, 겹쳤다.
아! 아, 근데 어레기 없어질 거예요.
겹쳤어. 아이씨.
어레기 없어질 거예요. 어레...
어레기가 먼저 왔으니까.
어레기 먼저 왔으니까 없어질 거예요. 삼십 초, 삼, 영 초에 한번 써봐요. 영 초에 다음 사람이 신호탄 한번 걸어.
아, 절로 도망가냐?
이게 삼십 초 이건 어디 있는 거 보는 거예요?
네? 어떤 거요?
삼십 초 막 이런 거.
아, 이거 유튜브 제한 시간.
시간, 시간. 남은 시간.
으, 내려왔다.
흩어졌다, 흩어졌다.
어, 올라가요,
위, 위, 위,
위로,
올라가요.
위, 위쪽, 위쪽 돌아가.
위로, 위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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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다행이다. 아, 씨.
아, 비, 그 뭐야. 신호탄 쓴 시간 보는 거예요?
예.
네네. 대충 한 사십 초에 가거든요. 흩어지거든요. 있는 자리에서. 없으면. 이번에 어레이가 우리 쪽 안 와서 다행이다, 진짜. 운이 더럽게 없었네, 전판에.
네, 지금 가까워, 쟤들 위치.
근데 어차피 랜덤 이동이니까.
찍기, 아니, 돌진.
키 없어, 얘는.
삼 점프?
삼 점프.
Backstep breath 조심하세요. 큰 점프다. 큰 점프, 큰 점프, 큰 점프.
아치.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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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브레스. 삼 단, 삼 단, 삼 단, 삼 단, 삼 단.
찍기.
큰 점프.
싸, 싸대기 안 아파.
오케이. 일어날 때 조심하세요, 또. 앞으로 돌진. 큰 점프.
큰 점프.
삼 단, 삼 단, 삼 단. 어, 오래기다! 패스, 패스, 패스!
어, 어레기.
흩어져, 흩어져. 어그로 초기야, 어그로 초기야. 아, 미쳐버리겠네. 옆방 기다려보죠. 아.
여기, 여기에 있어요, 바로 옆에.
따라오니까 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계속 따라와요. 계속 따라오잖아, 저거. 우리 사십 초쯤에 신호탄.
시간은 아직, 시간은 아직 여유 있어.
사십 초나 사, 한 삼십오 초?
안 따라, 안 따라와요.
사십 초에 내가 던진다.
예, 사십 초에 한번 던져보시고, 여기서 있, 있죠. 이번에 한 번밖에 안, 안 겹쳤어요.
이거 잡아야 되는데.
한번 던져보죠, 이제. 이제 슬슬 이동할 텐데, 레기오스가.
아직 있어요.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어요.
됐다, go go go.
빅렉이 내려왔어요. 빅렉이.
오케이. 이거 운이 따라준다, 이번 판.
최소 삼 분 안에 쇼 봐야 되는데. 삼 단.
찍기.
나 봤다.
딱딱딱. 딱딱. 아니, 무력화 대라, 이씨.
돌진. 백스텝 조심. 야, 뭐 왔는데 뒤에? 어레기, 어레기, 어레기.
어레기 또 왔다.
아, 망했다.
아이씨.
두 번인데, 아직 두 번이긴 한데. 아. 빼요, 빼요. 오로 빼요.
위로 빼요, 위로?
네, 위로, 위로, 위로 가자. 아, 이거 좀 그런데, 이번 건. 몇 초에, 몇 초죠? 삼십 초였죠?
야, 빼.
삼십오 초인가?
티르나 왜? 뭐해?
어, 아니, 어.
몇 초에 던져야 되지? 삼십 초 갔으니까? 사십 초. 영 초? 아, 아니다. 오십오 초?
던, 그냥 하나 던져.
오십오 초.
내가, 내가 던질게요.
네, 하나만 던져. 아, 왜 저 하나밖에 안 지키냐, 왜?
둘 다 있어요.
겹친 건가요, 저거?
겹쳐 있겠죠?
겹친 건가?
왜, 왜 이름이 하나밖에 안 지키냐?
겹치면 두 개 다 나오는데?
둘 다 있는 것 같은데요. 버그인가 본데요.
가보자.
뭐야, 왜 한 마리 어디였어?
버그예요, 버그.
아, 왜 한 마리 안 지키냐?
버그가 무슨 버그? 신호탄 버그?
야, 겹쳤어.
있어. 아,
뭐, 아, 뭐야, 둘 다 겹.
같이 있네.
아, 저희 열로 빠지죠. 저 가면 죽거든요, 저희. 아, 왜 같이 있냐, 씨. 아, 이러면 시간 또 부족할 것 같은데.
큰 점프.
돌아간다. 씨.
자, 이십 초에 한 번 더 날려볼게요. 어레기만 빠지면 되니까.
아, 이거 안 좋은데 또.
이제 안 겹쳤다, 이제. 하, 이거 뭐, 사람 얼굴 보이면 또 늦게 이동하고 그런 건가? 설마.
그럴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아, 시간은 아직 괜찮아.
망한 느낌인데.
시간은 아직 괜찮은데 저 새끼 리셋이 되냐 안 되냐가 문제지.
이러면 세 번이랑 똑같은데. 이게 얼굴 비치면 늦게 이동하나 봐요.
됐다.
됐다, 됐다, 계속 됐다, 됐다. 어디야?
왼쪽.
옆인가? 여기다, 여기다. 아직, 아직 일, 이 분 남았어요. 있어요. 아까 전판 칠 분 팔, 칠 분 오십팔 초에 잡았거든요.
응. 지금 한 일 분 안에 잡아야 돼. 그래야 여유 있어 좀.
아까 화염병 다 던지고 그랬으니까. 삼 단, 삼 단, 삼 단. 하나, 둘, 셋. 큰 점프, 큰 점프, 큰 점프. 브레스.
삼 단. 하나, 둘, 글로 갈게요. 옆으로 빼, 옆으로 빼. 브레스. 아니구나.
무력화.
일어서는 거 조심. 일어서는 거 조심. 바닥 친다, 이제.
아, 이제 죽어야 되는데.
삼 단.
시간상 잡아야 되는데. 십일 분까지 안에 잡아야 돼 원래.
이번에 성폭탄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보죠. 다 성폭탄 들어갔으니까.
드리블하는 애들도 십일 분쯤에 합류한다고 하더만.
아, 사백 대가 왔는데 이렇게 모자란 거지. 잡았죠?
잡았어.
이동, 이동, 이동.
다 왔어요. 빨리 가, 뛰어.
신호탄. 아, 자, 던져.
신호탄 샀어요.
아, 몰라, 몰라. 던져, 던져, 가, 가. 폭탄 그냥 다 던져요, 그냥.
아까보다 조금 빠르다.
네, 아까 칠 분 오십팔 초였어요. 근데 아까 화염병 쓰고 그거고, 지금은 다 폭탄 있잖아요, 성폭탄.
자, 이제 성속, 성폭탄,
세 명 성폭탄 들었잖아요. 그냥 폭탄 대신 던져요, 그냥. 아, 이거
아니, 뭘
어, 뒤로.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 너무 좁은데?
자꾸 나오세요, 자꾸 나오세요. 자, 자.
다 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없어졌어.
가고 있어 걔.
저는 그랬어요.
아우!
오케이, 일로 왔다. 광역기, 광역기, 광역기.
폭탄 리셋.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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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암흑, 암흑, 암흑.
폭탄.
폭탄 던져요, 폭탄. Breath, breath, breath. 오케이. 폭탄 아직 한 개 남았죠?
아.
네, 하나 남았어요. 이럴 때, 다, 우리는 무력, 그땐 무력화 때 하죠.
이만이니까 어떻게. 자, 무력화 상관없어요, 이거. 그냥 길 꼬라 박아야 돼, 그냥. 폭탄 리셋.
나와야 광역기 쓰면 답이 없어요.
나와요? 나와요?
네, 나와요.
나메님 일로 오세요.
네. 이 새끼 안 가, 이씨. 나 보고 있지도 않아 얘 지금.
광역기 계속 쓴다. 시간 그렇게 많이 가는.
바닥.
아, 너무 시간 끄는데? 그냥 때리죠. 너무 시간 끈다, 이거. 안 나오고. 광역 쓰면 알아서 피해요.
아씨. 화력 게이지 풀이 없네. 안 때려가지고. 아, 맞았다, 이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쉴드로 막았어. 브레스, 브레스.
아, 포션으로.
광역기. 패스만 하지 마라.
폭탄 던졌어요, 저는 다.
아.
폭탄 아까 다 썼다.
네, 다 썼어요, 폭탄은. 꼬라 박았어. 딜 많이 들어가더만, 폭탄.
이만씩 들어가던데.
저 오만.
아,
광역기, 광역기, 광역기. 오케이.
성속성 무기 들고 오길 잘했다, 씨.
광역기, 광역기, 광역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신호탄.
신호탄.
아니야.
내가 쓸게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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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신호탄 그냥 쓰면 돼, 이거.
예.
뭐야, 이거 수류탄 아니네. 사라진 거네.
아, 그, 아니, 그래도 신호탄 쓰면 위치 나와요.
예, 아, 그거 위치 때문에 바로바로 딜. 예, 딜 때문에.
괜히 찾다가 시간 저기 할 수 있으니까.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빡딜,
나이스.
어, 무력화.
빡딜, 빡딜, 개빡딜! 신호탄!
도망친다.
도망가네 또? 신호탄, 신호탄 바로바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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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빨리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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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올라오지 마라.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돌아가, 올라오지 말고 왜 올라왔어, 이 새끼.
아, 씨, 잡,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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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아, 씨, 도와주질 않네. 붙지 마요. 아무 걸려요. 붙어요, 다시. 손바닥 치기. 돌진.
브레스. 아,
브레스.
브레스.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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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오케이. 아, 이제 돌아가잖아.
도망친다.
아, 씨.
어, 나 체육관이 뭐야.
아, 새끼 피곤하게 하네.
여기, 여기 밑에. 아, 제발 좀 죽어라, 씨.
아, 시간 아까워.
짜증나게. 이쯤이냐? 광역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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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역기.
브레스.
아, 이거 맞았다, 씨.
어, 무력화.
나이스.
방역기, 방역기, 방역기.
멀리 떨어져, 좀 더. 됐어요.
방역기. 오케이.
브레스. 아니야.
방역기. 돌진.
가드 물약 하나 먹어라, 야, 너.
신호탄.
없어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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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진. 아니구나. 물약 없다고요?
예.
어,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방역기. 괜찮아, 데카 두 개 있어요. 어차피 일 분밖에 안 남았고, 이거. 죽어줘, 제발.
무력화. 아, 도망.
도망갔다. 신턴. 남은 사람. 오케이. 위, 위.
시간 없다.
브레스.
Breath, breath, breath. 또 브레스.
또 브레스.
방역기.
또 붙어요.
한번 떨어져야 될 거야, 이제.
떨어져요. 또 브레스예요.
맞지 말자. 써야겠다, 일단. 시간 없다, 씨.
다 쏟아부어, 다 쏟아부어, 이제. 데카 신경 쓰지 말고 다 쏟아부어.
사십오 초 남았어요. 네.
무력화.
죽어주면 안 되니?
죽어주면 안 되니, 친구야?
나이스!
아!
아, 씨.
야!
와, 개빡딜.
아, 씨발, 진짜! 아!
야, 몇 초냐? 이십 초냐?
얘 십팔 초도 안 남았어요. 와!
와.
근데 레바노스보단 낫네.
아, 못 잡을 뻔. 와, 돈 얼마 처먹.
와.
와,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목걸이 떴다.
어, 목걸이 먹었어.
오.
아, 아, 목걸이, 아, 사백삼 짜리.
아무것도 안 떴어. 오.
전 사백삼 짜리 목걸이 떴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쏟아부은 보람이 있었네요.
아, 씨.
야, 야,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야, 진짜 개빡딜렀다, 와.
와, 두 번 다시 가지 말죠. <laughs>
아, 이게 레바노스보다 쉬운데요?
빨리.
아, 쉬운데 너무 시간이 너무 빡빡해요. 아,
아, 근데 빡딜을 좀 해야 되겠어.
아, 그래, 저희 다행이네. 이번에 두 번 겹쳤거든요.
야.
그나마. 와, 씨.